사랑에 대한 고민과 갈등을 풀어주신다. 마음클리닉 마음과 마음사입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김성구,
임수연입니다.
결혼 생활도 육아도 고수를 꿈꾼다. 워킹맘 이혜영입니다.
네, 저는 천만 상무사람 소방령 빵% 열정보이자 동료지원관의 김종환이라고 합니다.
한여름 김칫국을 시원하게 드링킹. 안녕하세요, 금사빠 김진홍입니다.
오빠만 바라보는 해바라기 왕정순입니다.
세상 모든 남자들이 나를 찍었다. 도끼병 박선아입니다.
사랑 선물을 보냈습니다. 저는 김희성입니다.
연애는 착각이다. 이성이 나에게 보이는 호감의 무수한 표현들 사이에서 그 호감을 확인하려는 순간 착각이 되어버린 것 같다는 주인공 정한 씨가 있습니다.
과연 정한 씨의 짝사랑을 끝내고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세 번째 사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를 처음 만난 건 정말 우연한 기회였어요. 근데 처음 보자마자 그녀의 외모에 한눈에 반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한마디 말도 걸어보지 못한 채 첫 만남은 짧게 끝나버렸죠. 그러다 학과 수업 시간에 조별 과제를 통해 그녀를 다시 만나게 되었어요. 어찌나 반갑고 좋던지.
안녕? 조별과제 하는 기간 동안 잘 부탁해. 난 미소라고 해.
난 정환이야. 나도 잘 부탁해.
정환이라는 이름 예쁘다. 반가워.
아, 그런가? 그래, 고마워. 근데 넌 이름이 어떻게 돼?
안녕, 난 윤정이고 우리 잘 준비해보자.
윤정이도 반가워.
고마워. 이제 우리 과제 역할을 한번 나누면 어떨까?
좋아. 그러면 자료 정리는 다 같이 하고 작업을 나눠서 해볼까? 첫 번째는 윤정이, 두 번째 파트는 미소, 세 번째 파트랑 발표는 내가 하는 게 어떨까?
우와, 과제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 난 정환이 의견을 찬성해.
조별 과정을 통해 미소와 함께 할 수 있는 순간이 생긴 것만으로도 좋았고 또 조금씩이지만 가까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했어요. 그런데 미소를 알아갈수록 미소가 건네는 칭찬과 호감의 표현들이 저를 혼란스럽게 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제 착각일 수 있다는 생각에 혼란스러운 마음을 잠시 접어두고 과제에 집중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러나 어느 날이었어요. 순탄하게 준비해 나가던 과제 준비에 문제가 조금씩 생기고 말았어요.
정환이는 윤정이가 못하는 부분을 다 도와주네? 나도 이 부분이 막히던데 이 부분 좀 도와줄 수 있어?
알겠어.
정환아, 이야기 해준 대로 잘 정리했는지 한번 봐줄래?
그래.
윤정아, 내가 부탁한 거 먼저 해줘야지.
아, 미안.
정말이지 미소와 윤정이 사이에서 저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왜 나한테만 다 부탁하는 건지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그 이후에도 저희 셋은 과제를 하는 기간 내내 미소의 질투인지 아니면 제 착각인지 모르겠는 시간을 보냈고 드디어 발표날이 다가왔어요.
그럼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환아, 발표 잘하더라. 멋있었어.
고생 많았어.
고마워, 다들. 수고했어.
발표까지 마치고 나니 그동안 저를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과제가 끝났다는 해방감에 마음속 가득한 말들을 묻어둔 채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밖에 하지 못하고 미소와의 관계가 끝나고 말았어요.
아, 용기가 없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미소에 대한 제 마음조차 전할 생각을 못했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미소와 관계 정말 제 착각 망상이었을까요? 호감 있는 상대에게 제 마음을 잘 전달하는 방법이 있을까? 너무 궁금합니다.
사랑 중에 가장 힘들다는 짝사랑을 한 정한 씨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
미소 씨가 보였던 호감의 표현은 단순한 칭찬이었을지 아니 정한 씨처럼 마음에 들어서 표현한 것인지 혼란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패널분들은 정한 씨의 고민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정한 씨 고민에 진솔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정한 씨나 뭐 윤정이, 미소 이런 20대 초반인 우리 친구들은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생각인 것 같아요. 뭐 이성에 처음 만나서 이제 풀리는 게 많잖아요. 성인이라는 어른이 되고 사랑을 쟁취할 수 있는 나이가 되지 않았나.
20살이면 20살이면 사랑을 얼마든지 쟁취할 수 있는 나이다.
네, 그렇죠. 한창, 네, 한창 혈기왕성하다고 하죠. 그런 나이대니까 증상에 상관없이 이거는 비장애인들도 느끼는 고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혈기왕성.
그래서 제 생각인데 관심이 없는데 다가와갖고 나 너 좋아해, 너 나 좋아해 이렇게 나오면 약간 거리감이 들거든요.
네. 네네. 아, 갑자기 다가오면
근데 처음 갑자기 다가오면 거리감 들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뭐 사주고 밥 사주고 그러다가 우리 술도 한 잔 마실까 이러다가 나오면 약간 긍정의 뜻이잖아요.
음,
그것도. 그러면 이런 걸 봤을 때 그때 고백하는 게 낫는 거예요.
그린라이트를 신호를 읽고 바로 그 기회를 잡는다.
네, 그래서 물밑 작업을 해야 된다.
물밑 작업을 해야 한다.
예, 우리 정한 씨.
정한 씨는 그게 부족했다.
예, 그거부터 해야 된다.
네. 저는 그 의견에 반대하는 이유가 정한이 연애 경험이 없는 것 같아요. 상처는 아물수록 더 단단해진다고 했었고 연애 경험이 풍부해지려면 먼저 고백했다고 뭐 상처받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다만 이 정한 씨가 용기 있는 자 미인을 얻는다는 듯이 뭔가 용기를 가지고 확인해봤을 과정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죠?
일단 나이가 어리니까 경험이 부족하잖아요.
이성을 많이 만나보지 못했고 당연히 요즘 학교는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 때는 나 때는
네, 나 때는 나왔다.
나
나 때는 나왔다.
라떼 먹고 싶다.
때는
저 때는 이제 남녀 분반이라고 해서 남녀 공학인데도 남자랑 여자랑 교실을 따로 쓰는 세대였어요.
라떼 정말 라떼.
어,
그래서 그렇게 이성과 이렇게 부딪힐 일이 별로 없었던 거죠.
아.
그래서 서투른 모습이 나오지 않았나.
그럼 이 여자한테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부터 약간 고민되는 거죠.
그렇죠.
아, 모르겠고.
저도 센터에서 당사자들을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좋아하는 사람에게 애정을 표현하는 것도 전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아, 평소에 표현을 많이 하니까.
아, 이게 해보니까
건강에 좀 많이 좋아졌어요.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아,
아, 나 좀 그런 게 있네.
어떤 게요?
뭐 어떤 거?
좀 나도 연애를 할 수 있는 그런.
아,
아, 나도 연애를 하고 싶다.
아니, 돈을 쓰세요, 돈을.
김동완 선생님 화이팅!
돈을 쓰면 돼?
네.
여기서 공개 구혼 한번 해주시죠.
누구가 돈을? <laughs>
카메라를 공개 구원하시죠.
저는 이제 대한민국에 이제 하나밖에 없는 종환이고,
오.
또 그쪽도 하나밖에 없는 여인이라 생각하고, 그래서 공격을 합니다.
패널분들 다양한 의견 잘 들었습니다.
네, 정한 씨 사연은 당사자가 현실에서 자신에게 호감을 표현하는 이성의 마음이 망상인지 현실인지 헷갈려서 고백조차 하지 못하고 끝나버린 사랑에 대한 이야기였네요.
정화 씨처럼 증상이 있다는 이유로 타인의 관계에서 증상으로 치부해버리는 경우들을 모두 종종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라도 타인이 보내오는 관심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나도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고 조금 더 용기를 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사랑은 용기 낸 사람이 쟁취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정한 씨의 짝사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연인으로 발전하는 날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한 씨도 응원합니다.
네, 지금까지 연애클리닉 마음과 마음 사이를 통해서 경험이 녹아들어 있는 생생한 답변 감사했습니다.
당사자들의 연애는 당사자의 이유로 특별하지만 알고 보면 비당사자들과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사랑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행복해지기도 하지만 그 안에 느끼는 감정들은 같습니다.
그렇네요. 꼭 당사자여서가 아니라 그냥 연애 자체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당사자들의 연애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연애클리닉 마음과 마음 사이였습니다.
연애 클리닉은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많은 사연 부탁드립니다.
저는 연애가 두려워서 생각보다.
MC인 줄 알았어. 와, 완전 마무리.
MC.
최고.
시원하게 드링킹.
오.
댓글 달아주세요. 동하나 자유하자. 잠깐만요.
나의 모든 사랑이.
네, 자, 분위기 보시고.
당신의.